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나요? 지금 결정을 내리면 실패할까봐 두렵다. 조금만 더 준비하면 완벽하게 할 수 있을 텐데 우리는 모두 그런 순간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들은 대개 불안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오늘 여러분이 불안 속에서도 빛나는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줄 4가지 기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 완벽한 준비는 없다. 지금이 최선의 순간. 여러분이 존경하는 모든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은 처음부터 완벽한 준비가 되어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도 처음엔 두려웠고 모든 답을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들이 남들과 달랐던 점이 무엇인지 아세요? 완벽한 순간을 기다리지 않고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결정을 미루는 이유는 불안해서입니다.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행동하지 않으면 불안은 더 커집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작은 한 걸음이라도 내딛어 보세요. 왜 나는 안 될까? 라는 질문을 멈추기. 우리는 종종 성공한 사람들을 보며 이렇게 생각하죠. 나는 왜 안 될까? 나는 저 사람처럼 운이 좋지 않으니까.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여기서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왜 당신은 스스로를 억누르고 있나요? 성공한 사람들은 처음부터 특별했던 것이 아닙니다. 그들도 처음엔 여러분과 같은 고민을 했어요. 차이는 단 하나, 왜 나는 안 될까? 라는 질문 대신 어떻게 하면 될까를 끊임없이 고민했다는 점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왜 나는 안 될까라는 질문을 멈추고 어떻게 하면 될까로 바꿔보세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결정을 바꿉니다. 3. 실패는 피하는 것이 아니라 관리하는 것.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그런데 정말 실패가 그렇게 무서울까요? 사실 실패보다 더 두려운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결국 우리가 가장 후회하는 것은 하지 않은 일이더라고요. 실패는 우리를 멈추게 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방향으로 가도록 돕는 과정입니다. 그러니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을 관리하는 법을 배우세요. 실수를 통해 배우고 조금씩 수정해 나가면 됩니다. 4. 머릿속 생각을 현실로 만들기. 생각만으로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결정을 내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행동입니다. 어떤 목표를 세우든 그것을 실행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간단합니다. 작은 행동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지금 머릿속에 떠오른 그 일, 무엇이든 간단한 첫 단계를 실행해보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불안을 느낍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는 선택할 수 있어요. 완벽한 순간을 기다리지 말고 지금 시작하세요. 왜 안 될까가 아니라 어떻게 될까를 고민하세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관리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세요. 여러분의 결정이 빛날 수 있도록 지금 이 순간 작은 한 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우리는 생각보다 더 강하고 더 많은 가능성을 가진 존재입니다.